고성능 콘크리트가 폭열 현상에 취약한 이유와 저감 대책에 대해 기술하시오.
문제를 풀기 전 잠시 영상을 멈추고 나라면 어떤 식으로 풀었을지 생각해 봅시다.
고성능 콘크리트가 폭열 현상에 취약한 이유와 저감 대책에 대해 기술하시오.
문제점 타입 C 매영원검 방류대 개요 메커니즘 미치는 영향 발생 원인과 결과 검토 방법 방지 대책 유의사항 문제점 처리 보수 대책 결론.
콘크리트 폭열 현상의 개요. 화재 시에 콘크리트 구조물의 내부 고열로 생성된 수증기가 자연스럽게 방출되지 못해 수증기압과 국부적 열응력 집중으로 폭발하는 현상. 콘크리트 폭열 현상 메커니즘. 콘크리트 내부 수증기 팽창, 표면 박리, 단면 결손. 콘크리트 폭열 현상의 원인: 급격한 온도 상승, 높은 함수율, 치밀한 콘크리트 조직, 고성능 콘크리트. 고성능 콘크리트가 폭열 현상에 취약한 이유. 고성능 콘크리트 특징: 작은 물시멘트비, 실리카 흄, 높은 수밀성, 치밀한 조직. 특징에 따른 결과: 화재 시 수증기 방출 어려움, 수증기압 상승, 수증기압이 콘크리트 표면 파손, 기타. 콘크리트 폭열 현상 원인: 급격한 온도 상승, 화재의 강도 클수록 지속시간이 길수록 사백 도에서 팔백 도 통상 폭열, 높은 함수율, 흡수율 큰 골재 사용 시, 함수율 삼 점 오 퍼센트 이상 골재 사용 시, 콘크리트 폭열 현상, 저감 대책, 간접적인 대책, 화재 방지, 화재, 가스 경보기 설치, 스프링클러 설치, 누전 방지 대책, 화재 방지 기구 조직, 직접적인 대책, 콘크리트 배합 시 내열성 낮은 유기물 섬유 혼합, 내화 피복재, 도료, 내화성 증진, 메탈라스, 주철근 둘레 시공, 이 차 피해 경감, 함수율 삼 점 오 퍼센트 이하 골재, 콘크리트 폭열 현상, 플로우 차트, 화재, 콘크리트 수증기 미배출, 수증기압 상승, 수증기압이 콘크리트 인장 강도 초과, 콘크리트 폭열 현상. 결론. 다시 고성능 콘크리트가 폭열 현상에 취약한 이유와 저감 대책에 대해 기술하시오.
문제점 타입 C 매영원검 방류대 개요 메커니즘 미치는 영향 발생 원인과 결과 검토 방법 방지 대책 유의사항 문제점 처리 보수 대책 결론.
콘크리트 폭열 현상의 개요. 화재 시에 콘크리트 구조물의 내부 고열로 생성된 수증기가 자연스럽게 방출되지 못해 수증기압과 국부적 열응력 집중으로 폭발하는 현상, 콘크리트 폭렬 현상, 메커니즘, 콘크리트 내부 수증기 팽창, 표면 박리, 단면 결손, 콘크리트 폭렬 현상의 원인, 급격한 온도 상승, 높은 함수율, 치밀한 콘크리트 조직, 고성능 콘크리트, 고성능 콘크리트가 폭렬 현상에 취약한 이유, 고성능 콘크리트 특징, 작은 물 시멘트비, 실리카 흄, 높은 수밀성, 치밀한 조직, 특징에 따른 결과, 화재 시 수증기 방출 어려움, 수증기압 상승, 수증기압이 콘크리트 표면 파손, 기타 콘크리트 폭렬 현상 원인, 급격한 온도 상승, 화재의 강도 클수록 지속시간이 길수록 사백 도에서 팔백 도 통상 폭렬, 높은 함수율, 흡수율 큰 골재 사용 시 함수율 삼 점 오 퍼센트 이상 골재 사용 시 콘크리트 폭렬 현상 저감 대책, 간접적인 대책, 화재 방지, 화재 가스 경보기 설치, 스프링클러 설치, 누전 방지 대책, 화재 방지 기구 조직, 직접적인 대책, 콘크리트 배합 시 내열성 낮은 유기물 섬유 혼합, 내화 피복재, 도료, 내화성 증진, 메탈라스, 주철근 둘레 시공, 이 차 피해 경감, 함수율 삼 점 오 퍼센트 이하 골재, 콘크리트 폭렬 현상, 플로우 차트, 화재, 콘크리트 수증기 미배출, 수증기압 상승, 수증기압이 콘크리트 인장 강도 초과, 콘크리트 폭렬 현상, 결론. 그럼 오늘은 이만 끝!